있잖아요. 없는 등기가 내가 이제 삼오일 다시 일 번지를 이제 폐쇄 등기는 띄었는데 현 등기가 없었거든. 근데 이제 오늘 나왔어. 내가 이제 남원시 직원하고 왜 그 폐쇄 등기는 있고 현 등기가 없냐 그랬더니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이제 나도 가서 검색해 보니까 있어. 근데 웃기는 건 뭔지 알아요? 이게 지금 이제 개인정보 때문에 그 천구백팔십 년 십일월 육일 날 김보구라는 사람이 이제 그 접수를 했어. 근데 칠십일 년 십일월 사일에 매매를 했대. 칠십일 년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그 이제 김땡이가 이제 그 소유권 이전을 했어요. 이게 왜 이전, 이전 원인이 뭐냐? 등기 원인이 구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에 상속을 했대. 이 구십, 그러면은 이 김보구가 구십이 년도에 죽었다는가? 김보구는 누굴까요? 이 김땡이 아버지는 김복만이고 그 사람은 구십이 년도에 살아 있었어. 내가 볼 때 이천육 년도에 죽은 것 같아. 그 이제 그 저기 그 삼사팔 번지 그 토지대장 상속 그 이제 그 가만히 있어. 삼사팔. 삼사팔 번지가 이제 소유권 이전이 저 이천육 년이거든. 그리고 이제 삼오일에 삼오일 다시 일에 이제 폐쇄 등기에 요게 이제 모르겠는데, 근데 요걸 이, 그러니까 요걸 일, 칠, 요거 일자로 본 것 같아. 근데 이건 일자는 아니야. 이게 뭔지 알까요? 이 일자는 요렇게 들어가, 요렇게 들어갔잖아. 이거 일자는 아니야. 그러니까 요걸 요렇게 갖고 이제 일자로 요게 음영화가 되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등기하려고 음영화 하-, 했는가 본데. 그러니까 칠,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렇게 안 보여요. 이게 어떻게 이렇게 안 보일 수가 있어? 이건 그러니까 수상하잖아. 응? 그리고 칠십팔 년에 김성태가 소유권 보전을 했는데 팔십 년에 이제 김보구가 이제 소유권 이전을 했어요. 근데 어떻게 칠십일 년에 김보구가 그 샀다 그러냐고. 그리고 칠십일 년도에는 내가 알기로 그, 그 이제 그 이제 들은 이야기로는 거기 박씨가 살아서 박씨가 김씨가 안 살고. 그 이렇게 해도 되는가? 그리고 없는 저기가 왜 이렇게 튀어나와요? 없는 등기가 분명히 아니 요거를 삼오일 다시 일 폐쇄 등기를 띄었는데 내가 이거를 잘못 검색할 리가 없잖아. 삼오일 다시 일 번지 현 등기를 분명히 없었어. 내가 이틀 전에 그래서 내가 영상 올렸, 올렸거든요.
근데 나타났어 오늘. 그러니까 지금 내 영상을 보고 계속 수정을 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이 남원, 남원시하고 법원하고 다 한패로 움직이는 거예요. 요, 요게 지금 요거, 요걸 일자로 본 것 같아. 근데 이게 일자예요. 일자. 가진 자 볼까? <laughs> 어쨌든 등기고 등기 해례비고 간에 거기는 논이 있을 수 없는 자리예요. 어떻게 거기 논이 있었다고 그러면서 그렇게 거짓말을 해? 어? 그렇게 도둑질을 하냐고. 하, 그거하고 비슷한 게 없어. 음. 일자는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 삐치지 않았잖아. 그럼 이거, 이거 육자 아니에요? 칠, 근데 칠십육도 안 맞아. 칠십팔 년에 김성태가 소유권 이전했고 천구백팔십 년에 이제 김보구가 접수를 했는데 어떻게 칠십일 년에 그럼 김성태가 그 칠십일 년에 팔아쳐먹고 지, 지 땅이라고 소유권 보존해갖고 김보구한테 넘겨줬다는 얘기야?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어쨌든 칠십팔 년이고 팔십 년이고 이런 문서를 작성할 우리나라 시, 그 시스템이 없었다고. 없었어!